반갑습니다. 진주에서 사업하고 있는 수석 다이아몬드 임유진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금방 뒤에 서 있으면서 나는 누구인가, <laughs> 나는 지금 왜 여기 있는가 굉장히 두려웠습니다. 연차로 따져도 그렇게 안정된 연차도 아니고, 그리고 이렇게 앞에 먼저 스피치 하신 리더님처럼 통통 튀는 리더도 아닌데 나는 왜 여기 서 있나, 굉장히 더 두근거리며 서 있었습니다. 똑순이 자영업자 암웨이를 만나다. 똑소리 나는 리더여서 여기에 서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저는 똑똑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돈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래서 직장을 다니다가 바로 자영업을 하게 됐습니다. 2008년도 33살 어떤 그 나이에 교사인 남편과 3살, 5살 두 아이를 키우는 주부로서 수입 그릇 가게와 온라인 쇼핑몰, 그리고 마지막으로 커피숍을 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었습니다. 누구나 다 그렇듯 암웨이에 대한 부정적 편견이 심했기 때문에 한 번도 근데 들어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저도 모르는 어떤 부정적 편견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저와 비슷한 생각으로 늘 열심히 살던 스폰서님으로부터 암웨이를 소개받게 되었습니다. 소개받은 스폰서님은 지금 파운더스 수석 다이아몬드이신 김미지 스폰서님이십니다. 스폰서님의 첫 모습에서 너무나 신뢰감이 느껴졌기 때문에 암웨이를 한번 들어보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암웨이를 듣고 있는데 두 가지가 제 귀에 들렸습니다. 첫 번째, 정말 제대로 이 네트워크를 펼쳐놓으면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소득이 발생하고 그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소득에 의해서 상속까지 이어진다는 것과, 두 번째 말씀이 정말 제 가슴을 흔들어 놓았습니다. 내 죽는 날까지 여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라는 그 50대 어른의 말씀이 그때는 정말로 너무 설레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결혼하시면 다 약속하시죠? 신혼여행 가서 우리 앞으로 이런 여행 평생 오자고. 그런데 그 약속이 잘 지켜지던가요? 저 역시도 그 약속이 잘 지켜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저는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업을 정말로 제대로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. 저의 가장 큰 이 사업을 알아보는 데 기준은 법적으로 안전한가? 또 윤리적으로 괜찮은 것인가? 내가 아무리 돈을 벌지만 그 돈에 의해서 누군가를 피해를 보면 안 된다는 마음이 있었고, 그래서 정말 법적으로 윤리적으로 안전한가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알아보았습니다. 그러나 이 사업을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법적 윤리적 문제뿐만 아니라 정말로 내가 이 사업을 하게 된 그 이상의 어마무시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또 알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저는 암웨이를 선택하였습니다. 선택하고 정말 정보도 없었었고 아는 것도 아무것도 없었던 그 초기 사업 시절, 저는 정말 그저 주어진 이 기회에 감사하며 밤새 빵을 굽고 소비자를 만나기 위한 자료들을 준비하면서 설레임으로 날밤을 지새우고 정말 그 다음 날이 빨리 오기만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암웨이를 선택하고 진행하는 어느 즈음 저는 정말 기반 잡아놓은 자영업을 포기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그때 당시 소득이 월천 정도가 됐었는데 그 가게를 그만둔다고 할 때 부모님도 남편도 너무너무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. 어차피 문 열어놓으면 손님 들어오는데 왜 그 잘 되는 가게를 그만두냐고. 그런데 제가 똑소리 나는 안목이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? 암웨이 사업을 보면 볼수록 여기에 1분 1초도 허투루 시간을 다른 곳에 저 에너지를 쏟고 싶지 않았고 정말 암웨이 속에 초몰입과 초집중하고 싶었다는 생각을 가지고 저는 자영업을 정말 과감하게 결단하고 포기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그렇게 포기했기 때문에 정말 저는 암웨이를 제대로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사업을 시작해서 2년의 사파이어, 3년차 에메랄드, 그리고 딱 오늘입니다. 10년 전 오늘 저는 다이아몬드, 3월 다이아몬드를 마감하였습니다. 그렇게 <laughs> 38살에 다이아몬드가 되고 사업을 하는 어느 때쯤이었습니다. 저 역시도 이 사업을 하면서 정말 어떤 마음으로 했었냐면요. 정말 이 일을 몰랐다면 이런 기회를, 이런 보상을 누리지 못했을 거고, 이 기회를 정말 거저 주어진 스폰서님께 평생 의리를 다해야 되겠다라는 마음과, 그리고 아무도 내 손을 잡아주지 않았던 그 처음, 그때 내 손을 잡아주었던 파트너들에게 영원히 끝까지 책임감으로 이 사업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몰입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묵묵하게 사업을 지금껏 해오고 있습니다.
그런데 저 역시도 안전한 길을 걸은 것만은 아닙니다. 에메랄드가 되어 도전하는 어느 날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정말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그때 나이 제가 36살이었고 제 나이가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큰 힘에 부딪히는 사건들도 많았습니다. 그런데 저는 또 이겨냈습니다. 왜냐하면 저에게는 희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그 희망을 붙잡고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재작년 수석을 도전했었을 때 10년 전 아버지의 사업 실패가 굉장한 스트레스였는지 또 한 번 아버지에게 식도암 위암이라는 다발성 3기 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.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아픔이었습니다. 저는 장녀였기 때문에 아버지도 포기할 수 없고, 그리고 제가 어렵게 10년 만에 잡은 또 목표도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러나 제 시간과 제 마음의 1순위는 아버지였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암웨이를 통해 얻게 된 시간적, 경제적 안정감을 가지고 아버지에게 최선을 다해서 병간호를 하였습니다. 아버지는 재작년 작년 부산국제영화제 마지막 모습을 보시고 이틀 뒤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. 그러나 아버지가 그렇게 하늘나라로 가셨지만 가시면서 저의 수석이라는 핀과 또 동생의 동반 성장한 에메랄드 핀, 파트너 리더님들의 동반 성장한 핀의 성취의 모습을 보시면서 얼마나 흐뭇하며 가셨을까 싶으니까 암웨이에 다시 한번 또 감사하게 됩니다. 저는 제가 수석을 도전하게 된 계기는 10년 동안 사업하면서 파트너 리더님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목표를 가지고 정말 다시 한번 도전한다면 성취할 수 있다라는 것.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다시 한번 목표를 갖고 뛰고 성취해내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다시 한번 더 큰 목표에 도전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루어내었습니다. 저는 대한민국의 아주 평범한 보통 사람입니다. 제가 해냈다면 여러분들도 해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는 유지하는 삶을 선택했던 사람이 아니라 성장하는 삶을 선택했었기 때문에 저는 그 목표를 도전했고 성취하기 위해서 아버지의 병간호와 함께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저는 성취를 하고 다이아몬드가 되고 낳았던 셋째는 9살이 되고 제가 수석을 도전한 것처럼 저희 큰딸은 고3을 맞이하여 건축학도로서 또 서울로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.
제가 30대에 시작했던 그 어느 날 정말 미래가 보이지 않을 것 같은 멀게만 느껴졌던 15년이란 세월이 이렇게 훌쩍 지나고 벌써 곧 50을 앞두고 있습니다. 제가 너무나 열정적이고 정말 노력했던 30, 40대 시간이 저는 너무나 자랑스럽고 또 토대 위에 더 안전하고 튼튼하게 준비될 50대, 60대의 삶이 너무나 기다려집니다. 여러분, 저는 정말로 간절히 원하는 삶이 있었습니다. 저는 그래서 이 수단을 통해서 암웨이를 통해서 원하는 삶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여러분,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있으십니까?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있으시다면 절대로 절대로 그 삶 안으로 들어가시기 전까지 포기하지 않을 것을, 멈추지 않을 것을 저는 당부드립니다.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제 죽는 날 가슴에 달리는 핀이 마지막 핀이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더 겸손하게 더 배우는 자세로 저도 이 사업에 임할 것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약속드리겠습니다. 부족하지만 제 성장 스토리 들어주신 거 감사하고요. 함께 성장하는 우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와, 우리 비즈니스의 또 하나의 해답을 듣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묵묵히 꾸준함, 그리고 또 도전하겠다는.